성경으로 돌아가는 길잡이 제삼 호 죽음보다 강한 사랑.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의 의미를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요? 제일 부 십자가의 숨겨진 의미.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졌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우리는 그분께서 싸우신 싸움, 그분께서 당하신 고난과 죽음이 과연 어떤 것인지에 대해 희미한 이해밖에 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서 그분의 희생의 참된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면 더는 사단에게 협력하고 굴복하는 비참한 일은 없게 될 것이며 우리는 연약한 상태에서 벗어나 훨씬 더 담대해지고 용감해질 것입니다. 성경의 저자들은 인간의 언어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의 성육신과 대속의 죽음의 신비를 설명하고자 애썼습니다. 가끔 우리는 그들의 영감적인 증언을 읽으며 흐느끼곤 합니다. 십자가에 대한 어렴풋한 이해를 통해서도 우리의 마음은 감동됩니다. 영원한 세월을 두고서 십자가의 사랑과 희생에 대하여 연구할지라도 우리는 이 주제의 겉핥기 정도밖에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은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이 장엄한 표현들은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에서 마구간으로 그 다음에는 십자가까지 내려오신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것을 적절히 묘사할 알맞은 예화는 어느 시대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종종 우리는 그분의 희생 정도를 묘사하기 위하여 가상적인 예를 들기도 합니다. 한 무리의 개들이 병에 걸렸습니다. 헌데가 더덕더덕 나고 고름이 줄줄 흐릅니다. 한 인간이 자신을 낮추어서 개가 되어준다면 그 모든 개가 임박한 죽음으로부터 살 수 있다고 가정합시다. 우리 가운데 자진해서 인간의 신분을 버리고 말 못하는 천덕꾸러기 개로 자신을 낮출 사람이 있을까요? 그럴듯한 이야기처럼 들리긴 하지만 하나님 아들의 굴욕을 나타내 보이기에는 너무도 빈약한 예화입니다. 정죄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담 가족의 일원이 되시기 전에 예수께서 가지고 계셨던 왕의 자리를, 그리고 그분께서 버리셨던 영광의 위치를 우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속죄를 이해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것입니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람이 십자가의 사건을 그냥 지나쳐 버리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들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어떠한 대가를 지불하셨는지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것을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분께 대하여 감사하는 생애를 살지 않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가장 크게 투자한 것에 가장 큰 가치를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무심할 정도로 그리스도의 희생에 대해서 무관심한 사람들을 만나본 적이 있습니다. 언젠가 저는 전도 집회를 끝내고 한 사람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그는 밤마다 집회에 잘 참석했는데도 불구하고 결심하지 않는 사업가였습니다. 우리는 지난 사 주 동안 서로 꽤 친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가 그리스도를 믿기로 하지 않은 이유를 물어보기 위하여 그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한 번도 복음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인 적이 없었는데 저의 부드러운 질문을 받자 자신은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전혀 들지 않는다고 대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김 선생님, 당신이 오늘 밤 죽는다면 영생을 얻을 희망이 없다는 말씀입니까? 그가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그리스도교의 신앙을 고백해 본 적이 전혀 없답니다. 너무도 냉담한 그의 태도에 놀란 저는 심각하게 물었습니다. 김 선생님, 만일 당신이 오늘 저녁에 마을 사람 열 명의 사인을 받아오기만 하면 내일 은행에서 천만 원의 돈을 당신에게 준다고 가정합시다. 그렇다면 마을 사람들에게 열 명의 사인을 받아오시겠습니까? 물론 하고 말고요. 그가 대답했습니다. 서류에 한 사람의 사인을 빠뜨려서 천만 원을 받지 못하게 되는 일은 없으시겠죠? 천만에요. 꼭 받아야지요. 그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없지요. 김 선생은 구원이 정말 좋은 것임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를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온 힘을 다해서 더욱 친절히 그에게 말했습니다. 김 선생님, 당신은 오늘과 내일 사이에 천만 원을 얻을 기회는 절대 놓치지 않으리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왜 오늘 밤에 죽으면 영원한 생명을 잃게 되는데 그것은 상관없다고 말씀하십니까? 영원한 생명보다 돈에 더 귀한 가치를 두시는군요. 당신의 평가 기준은 뭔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치러진 대가가 어떤 것인지를 조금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을 그렇게 가볍게 취급하실 리가 없습니다.
김 선생과의 대화를 통하여 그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그토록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게 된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수많은 그리스도인 틈에서 생활하였고 수없이 많은 설교를 들어오긴 했지만 그리스도의 죽음을 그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하나의 순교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이 예루살렘 근방에서 십자가형을 받았던 수많은 순교자의 죽음과 유사한 것이라는 생각은 너무나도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다른 순교자들의 죽음과 비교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매질을 당하고 못 박히고 창에 찔리는 그런 고통과 같은 신체적인 고통으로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극심하게 매질을 당하거나 못 박힌다고 해서 그것을 그리스도 십자가의 고뇌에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달랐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달랐을까요? 그분께서는 어떤 종류의 죽음을 당하셨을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셨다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이 장 구 절. 잠시 이것을 생각해 보십시다. 그분은 나의 죽음을, 여러분의 죽음을, 그리고 다른 모든 사람의 죽음을 죽으셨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끝날에 우리 자신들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바로 여기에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일의 신비와 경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첫 번째 사망을 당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께서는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의 둘째 사망을 대신 경험하셨던 것입니다.